송민규 짜릿한 역전골, 포항 웃었다.
중앙으로 짧게
K리그 개막전 대구 경북 연고지 구단들의 희비가 갈린 지난 주말 경기였습니다.
올라가는군요. 너무 깊어요. 일단 밀어내고 김도영 발을 밟아놓고 뒤쪽에 흐르는 공
포항 스틸러스는 첫 승을 신고했지만 대구FC와 김천상무는 아쉽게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
잡아놓고 공을 밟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 자, 발바닥으로 긁어놓고 슈팅을 때렸는데 또 본의 아니게 김강석 맞고 또 굴절이 됐죠.
김강석 선수네요. 자, 김강석 맞고 방향이 살짝 굴절되면서 이태도 방향을 따라갈 수 없는 속도이기 때문에.
네. 밀어주고 강상우. 자, 뒷발 접어놓고 밀고 들어가는 강상우의 공격. 박스 안쪽 다시 한번 한 번 더 접어요.
자, 열렸어요, 강상우.
그리고 왼발 슈팅! 정면 가만히 열렸습니다.
어우!
슈팅 골! 송민규의 역전!
자, 강상우 선수가 수비를 완전하게 따돌린 후에 이 슈팅이
그래서 골키퍼 접어놓고 자, 왼발로 마무리 지었습니다.
자, 지금 송민규 선수의 움직임을 보시면 오반석 선수를 같이 등지고 여기서 따돌리고 세컨 볼에 대한 예측, 이 예측 이후에도 여기서 침착성.
네.
아, 개막전부터 송민규의 발이 불을 뿜고 있습니다.
한 점 리드를 끝까지 지키면서 포항은 2021 시즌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이 기사는 경북매일신문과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